이재명 정부에서 지금 해외로 특사단을 파견을 하고 있죠.
네.
근데 이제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나라가 미국이잖아. 지금 관세 협상도 있고 음.
그렇죠.
동맹국이고 음. 해결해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아, 미국에 누가 특사단으로 음. 들어갈까? 이 궁금했거든요. 아, 그런데 김종인 생뚱맞게 김종인 딱 들어간 거야.
아, 이거 좀 예.
그리고 의원 중에는 이언주 이렇게 들어간 거야.
오호. 예.
야, 이거 참 뭐 묘하다 했어요.
<laughs> 묘하다.
묘하다 했습니다.
앞에 있다고 생뚱맞다는 얘기 안 하네.
어, <laughs> 묘하다 했습니다.
약간 씁씁했죠, 씁씁.
어, 어, 이렇게 했어요.
네.
그런데 이언주는 그냥 보통 이언주 아닙니다, 여러분.
네.
오.
이언주 의원이
네.
네.
이재명 대통령에게
네.
예, 예, 예.
김종인은 좀 아니지 않느냐. <laughs> 김종인 아니 지금 우리가 미국하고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데 김종인은 아니지 않느냐. 우리가 이 특사가 무슨 여행 가는 거 아니지 않느냐. 김종인은 아니지 않느냐.
네.
성과를 내야 되는데 그 텔레그램을 보내는 장면이 언론사에 포착이 된 거예요. 아. <laughs> 그래가지고 김종인이가 뚜껑이 날아가갖고 네.
어.
내가 뭔지 가고 싶다 했어. <laughs> 난리가 난 거야.
어, 네.
네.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김종인, 이언주 두 분 다 특사단에서 빠졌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재밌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야, 이 재밌는 사건이에요. 근데 그 문자 텔레그램 네.
네네.
언론사에서 다 지워졌어요. 어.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음.
어, 지금. 오, 네.
관련 내용 네. 당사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언주 의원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아, 빠지셨구나.
어.
<laughs> 나 이거 몰랐네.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재밌잖아요.
아,
<laughs>
아니 스토리가 재밌잖아요. 아니 그리고 나는 그 대목이 좋았어요.
아, 네.
뭐냐면 음. 지금 언론에서도 뭐 그런 얘기 하는데 무슨 뭐 음. 어? 해외여행 가냐 막 이런 식으로 막 한단 말이야. 근데 아무도 보지 않는다는 전제로 하는 그 텔레그램이란 말이야. 아 이거 성과 내야 된다.
음.
이 중요하다.
그렇죠.
음.
네.
이 중요한데 이 김종인 <laughs> 아니지 않느냐. 저 그 대목 좋았어요 개인적으로.
예.
예.
제가 결과적으로 논개가 됐습니다.
아 논개.
네. <laughs>
아, 논개.
아 논개.
아름다워 농계.
아 논개다.
예.
네.
아 몸 바쳐서.
진짜 좋은 일 하셨어요.
네, 네, 못 맞춰서 저도 같이 죽었습니다.
어, 이 텔레그램.
맞아.
야, 이거.
아, 몸 바쳤어.
네.
아, 뭐, 아, 이게 뭐 디테일한 얘기로 다 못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분이 화가 많이 나셨더라고요. 화가 많이 나.
네.
아, 근데 아무튼 그렇게 됐어. 그 혹시 좀 해줄 수 있는 말씀 좀 있나요?
네. <laughs> 아니 이제 사실 근데 제 개인적인 뭐 저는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 음. 제가 무슨 개인적인 감정이 있겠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우리가 대선이 이번 대선이 무슨 대선이었어요.
아, 네, 가장 중요한 대선이었어요.
내란을 극복하고 어, 앞으로 가자 이런 거였는데 윤석열 정권의 그 폐악질.
음,
근데 윤석열 정권 앞에 또 생각나는 게 음. 별의 순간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 정치라는 것은 어, 기본적으로 책임 의식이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어떻든 우리가 그래서 새로운 정권을 세웠는데 우리 지지자들 보는 눈도 있고 국민들 보는 눈도 있고 또 거기다가 이제 그래서 막 엄청난 항의를 제가 받았어요.
어,
또 제가 최고위원이다 보니까 아, 의원님 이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막 그런 얘기 받고 또 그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사실은 재계랑 경제계에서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또 항의를 하셨어요.
아, 아,
네, 그분들이 되게 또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어, 그 이제 전달하려고 한 거죠.
음, 음,
전달.
전달.
네, 근데 전달을 하려고 하면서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하면서 고민을 너무 오래 한 거예요.
아, 음.
고심을.
아.
어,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안 보냈어요.
아,
안
예,
아, 보내지
보내셨어요?
예. 근데 이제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하는 그 중에 그걸 누가 이렇게
않으셨어요. 어,
사진을 찍었네.
또, 예. 저 일부러 그것을 보여준 것은 아니고요.
아, 아, 근데 그 다 언론에서 내려갔던데 그거는 네,
예, 예. 음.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 사실은 뭐 그게 또 어쨌든 만약에 간다라고 생각하면 만약에 간다라고 생각하면 또, 또 부적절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네 그렇죠.
네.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음.
특사단이 힘이 빠진 상태로 가게 되면은 음. 국익에 도움이 안 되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가게 되면 꾹 참고 이제 가려고 했는데 어쨌든 그분이 또 어 사실은 뭐 아무도 모르고 있었는데 그분이 언론 플레이 해가지고 다 알게
아, 아, 난리를 쳤어요.
난리를
됐고
아, 맞아.
쳤죠.
어 그래가지고 막 여기저기 특히 김현정의 뉴스쇼 나와서 네.
아. 어. 음. 아니 뭘 너무 특정하지 마시고.
<laughs> 나간 건 사실이에요.
자, 아, 의원님, 아, 너무 그렇게
나간 건.
네.
특정하지 마시고.
아 이제 아 경쟁 경쟁 프로그램입니까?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 그거는 저는 상관없는데 의원님은 정치인이니까 그 언론사랑 각 척지면 안 좋으니까 제가 저는 상관없고.
<laughs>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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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네. 그쵸. 네, 아, 아니, 저는 그냥, 그냥 팩트를 얘기했을 뿐이에요.
예, 팩트죠.
팩트를. 네. 그래서 하여간 그래서 실명까지 거론하고 막 하니까, 어,
담백하게.
음,
이거는 뭐 제가 순정을 할 수밖에 없는, 네.
네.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 네.
아, 아,
과감하게, <laughs> 장렬하게.
아니 근데 이거 별, 별의 별의 순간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김종인 위원장은 윤석열하고 공통점이 있어요.
희생한 거죠.
그게 명태균입니다.
뭐, 음, 맞아.
명태균. 근데 명태균은 뭡니까? 지금 김건희 특검에서 수사가 들어가고 지금 윤상현 의원실까지 다 압수수색했잖아요.
네.
근데 저는 미국 특사로 처음 이야기가 나올 때 아니 뭐 다 좋은데 음. 수사가 진행 중이고 특검이 제한된 기간에 하고 있는데 이 기간에 외국을 나간다? 전 그 동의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음.
근데 어쨌든 이 기사가 나오면서 일단은 특사로는 뭐 안 가게 됐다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정리됐다 하길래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너무 좋아해.
아니
<laughs> 아니
의원님,
그래서
명문 특검 있잖아요.
얘가 제일 좋아해요.
아 저는
아니 그래서
얘가 제일 좋아해.
좋습니다, 솔직히.
다들 있잖아요. 막 이러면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야 너무 잘 됐다.
좋아요, 저는. 누가?
어?
저는 진짜 잘 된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저한테 전화 와서 너무 잘 됐다 이러면서 막 어, 마음이 놓인다.
어. 야, 김, 어, 김종인 이제 나가리 된 거. 어.
큰일 날 뻔했다 막 하는데
진짜 마음 놓입니다. 네.
네.
그래 제가 잘 됐어요? 내가 그랬죠.
나도 못 가는데.
<laughs> 저는 저는 안중에 없군요.
아, 그렇지.
<laughs>
대출 규제하니까 야 그러면 뭐 돈 많은 중국 애들만 편히 봐주냐
음. 음.
아.
난리
네, 맞아요.
네.
그랬죠. 음.
난리였잖아요.
현금 많은.
그랬죠. 음.
어.
위험 요소가 있었죠.
예, 그래서 이제 이언주 의원이 아유 그래 알았다. 그리고 외국인 부동산 투기 못하게 할게.
음, 음, 음.
오.
그 법안 발의 했다라는 보도가 나왔던데요.
네.
그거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대출 규제 이번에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시장은 좀 많이 안정돼 가고 있는데 어쨌든 그때 이 외국인들이 굉장히 어, 많이 샀다 이런 보도도 있었고 어, 이게 이제 그때 이렇게 규제를 받으니까 한국인들 우리 자국인들 입장에서는 아니 왜 우리만 이러고 그런데 보니까 외국인들은 아무 규제를 안 받는 것 같아?
네. 역차별이다.
음.
네.
근데 그럴 것이 대출 규제라는 게 한국인들에 대해서는 다 이게 체크가 되잖아요.
그렇죠.
네.
음.
다주택자인지
그렇죠.
맞아요.
아닌지. 그래서 이 다주택자 이 보유 수 보유주택 숫자에 대해서도 외국인은 좀 자유롭고요.
음.
그다음에 우리 같은 경우 한국인들 같은 경우는 대출을 이용할 때 육 개월 이내에 어, 그걸 하도록 돼 있어요. 전입 의무를
전입신고. 음.
아,
지는데
음.
맞아요.
그것도 자유로워요. 예.
음.
왜냐하면 이 여권이잖아요. 여권. <laughs> 그러니까 그 주민등록 이게 해당이 안 되잖아요.
음.
외국인들은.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자유롭고 그다음에 만약에 규-, 대출을 그렇게 했는데 다 자기 나라나 딴 나라에서 대출을 받아서 돈을 가지고 들어오면
아.
그렇죠.
어, 그러면 사실은 우리가 아무리 규제를 해서 집을 못 사게 하려고 이렇게 좀 집값 급등하는 걸 막으려고 해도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하면 구멍이 다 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규제하자라고 해서 그래서 아예 못하게 한다기보다 이런 것들을 갖다 심사를 좀 해서 우리가 자국민들에 대해서 규제하는 수준에서 우리도 규제하겠다.
네. 네. 음.
또 하나는 뭐냐면 자기 나라에서는 한국인들이 우리 한국인들도 가서 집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살다 보면.
네.
근데 자기 나라에서는 한국인들이 집을 사려고 할 때 아예 못 사게 하면서 그들은 우리나라에서 와서 사, 막 사면 안 되잖아요.
어.
음.
그래서 이것도 상호주의 원칙을 적용해야 된다.
네.
예, 그런 것들을 이제 규정을 딱 했죠, 제가.
네.
네.
아우, 댓글 반응이 너무 좋네.
네.
어, 어유 미국 안 가도 칭찬 많이 올라오네요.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솔직히 제가 이제 변, 그 기업에 있기 전에 또 통상 쪽 변호사도 했고 근데 제가 이번에 사실 좀 안타까운 게 준비를 많이 했어요.
네. 의원님. 네. 네네. 아.
예, 그래서 제가 뭐 여러 가지 사실은 이제 그 제가 경제성장위원장 했잖아요.
아.
그래서 조선에 대해서도 조선업 협력에 대한 구상도 많이 마련하고 했는데 뭐 안타깝지만 어쨌든 이번에 그래서 대신에 제가 법안으로
맞아. 아.
예.
어, 좀 내려고 합니다.
네, 의원님. 또 다음에 또 중하게 또 쓰일 겁니다.
네. 네, 네.
네. 예, 의원님 좀 많이 서운하시구나.
예.
아니, 그거 아니, 아, 서운한 게 아니라 좀, 아니, 걱정이 되니까.
어. 아, 걱정.
왜냐면 지금 너무 상황이 막 방위비 문제도 많이 나오고.
음. 네. 아, 심각해요. 지금 열 배 튀기니까.
그러니까요. 어쨌든 뭐, 그리고 사실 제가 한미연맹 이사인데, 이번에 한미연맹 가거든요, 미국에.
네.
저도 가기로 돼 있었어요.
음.
그런데 이게 꼬여가지고, 이것 때문에 제가 한미연맹에 다른 사람한테 저 대신 가라고 했거든요.
음.
아.
아.
아, 이렇게 좀 꼬여버렸습니다.
박수 한번. <laughs> 아, 내가 너무 놀렸나?
아니 뭐 괜찮습니다.
아.
네, 어, 그냥 이제 논개가 된 것으로.
논개!
네,
예.
의원님!
아이.
네,
다 사람들이 알, 아니까.
네, 논개가 된 것으로.
네.
네, 우리 지지자들이 또 국민들이 아십니다.
알겠습니다. 자. 예. 자, 그러면은, 어, 제가 그랬는데 이거 안 다뤘으면 뭐 그게 취소가 된 것도 사람들 몰랐을
<laughs>
저
아,
겁니다.
몰랐어요.
네,
몰랐잖아.
예, 몰랐어.
왜냐면 이게 막 이슈가 되는 게 아니야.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네, 다,
몰랐어요.
아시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의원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laughs>
이언주 의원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